봄빵 바랑빵. <coughs> 어, 잠깐 이름이 짐이야? 짐빔 하이볼. 하이볼이 하이볼이네.
아씨.
남성 빡빡이. 헤어 색상이 필요가 있나? 어차피 빡빡인데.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 이제 주. 맞아, 오초까지 생겼다 씨.
잘생겼다. 잘생겼.
어, 어. 여행 식량, 여행 식량, 여행을 떠나요. 지박지박 지박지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아! 여행을 떠나요. 물고기를 잡는다고? 작살이 필요하다고?
작살 놓치지 말게.
안녕하세요. 계세요? 어우, 존나 맛있다. 오이, 존나 맛있다. 오, 예. 어? 저 새끼 봐라. 치사하게 이 대일로 덤비려고 하다니. 그럼 내가 안 싸워줄 수 없나? 아니, 좀. 나의 첫 번째 목표는 너다. 이 조잡한 새 녀석. 널 죽이겠다. 촥. 이, 이 조잡한 새 녀석. 어디 가냐? 야, 이 새끼야. 어디까지 가냐? 아, 뭐 어디까지 가냐? 아유, 개 같은 새. 와, 뱅드림. 들어갈게요. 어, 어, 뭐야? 어, 저기네? <laughs> 씨발, 뭐야, 깜짝이야. 나이스. 맞췄지. 오, 개새끼! 오, 씨, 뭐야, 뭐야, 이게.
어림도 없다. 아!
개, 너 왜 이렇게 딱딱하냐? 어, 어, 도망. 아, 아, 아. 아니, 이걸 주고? 어디야? 이 어디요? 내 배낭. 누구 계시나요? 안 계시네요. 여기로 올라가도 아무도 모르겠죠? 오, 씨발. <laughs> 근데 그럼 내 템 다 잃어버린 거야? 아, 저 망할 개새끼 저거. 내가 쟤를 이길 수 있을까? 몰라. 해봐. 어, 이 새끼 창이 좀 긴데. 어이, 난 메이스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이 개새끼. 너 때문에 내 인생이 망했어. 너 때문에.
더블 킬.
아! 아니, 또 뒤졌어? 아니, 여기서 언제 탈출? 어, 뭐야? 왜 내쫓아? 아니, 미친놈들. 그렇다고 내쫓으면 어떡해. 내 템 어쩔 거야? 임마. 어쩔 거냐고. 말을 해봐. 아, 씨벌놈이. 아, 또, 또 죽었어? 뭐 삼 분마다 한 번씩 죽는 것 같은데? <laughs> 또 똑같은 템. 어? 어? 이거 내 거 아니야? 이런 세상에. 여기 있었다니.
어? 아이씨. 아이 미친. 그래도 템은 나왔고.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What is it?
어, 전 가보겠습니다.
Right.
바이. 내가 뭘 할 수 있을까? 수많은 사람. 어, 뭐야? 안녕하세요. 어? 뒤졌네? 병신. 어, 씨발. 딱 봐도 세 보이는데. 헤이, 아줌마, 털 거 있어요? 에이! 개소리야. 할롤랑. 아니, 씨뱀, 그러면은 뭘로 돈 버는지는 알려주던가. 헤이, 떠나, 떠나는 친구. 어, 씨발. 오! 미친 게임. 어, 뭐야? 안녕하세요? 아니, 제 집이에요. 계십니까? 계십니까? 절광미. 오씨! 주셔! 죽어! 죽어! 아, 아, 안 돼! 안 돼, 붕대 써야 돼, 붕대. 아, 붕대 써야 되는데. 붕대 써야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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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으이! 아, 어디까지 쫓아와, 이 미친. 아! 아, 이 미친 게임. 아, 씨발, 족같아. 너무 족같아. 하기 싫어요. 차, 차, 끄, 흐, 차. 그렇지. 거지 같은 새끼. 좋은데. 좋은데, 예. Yeah. 요즘 그거, 그 노래, 나는 반딧불이? 그 노래 되게 유행하더만요. 근데 솔직히 노래 하나 가지고, 아니 그 노래를 비하하는 건 아닌데 뭐 갑자기 노래 하나 가지고 너도 부르고 나도 부르고 야 깔깔깔 좋다 이건 좀 유행만 되면 너도 나도 따라. 뒤졌다. 물고기 물고기 잡아.
작살, 작살.
그래, 롤랑을 용서할 생각 없어. 둘 중 하나만 덤벼라. 둘 다 덤비지 말고. 치사한 새끼들. 전기영검을 써주도록 하지. 아니 둘 중 하나만 하나만 덤비시라니까요. 몰이사냥 좆대네 그냥. 어, 이, 이런. 아이씨.
녹화를 키네. 이 녀석.
You did it. The job is yours. And as you watch the other
떠나서 잘 가면서 가야.
What's your question, kid?
이게 뭐야?
A house? Fence.
빠르게 더 가볍게.
게임이 좀 많이 바뀌었네요.
레식 오백 시간. 그중에 블리츠를 놓은 판 단 한 판도 없다. 내 몸과 마음은 블리츠로 이루어져 있지.
핑이 아 Z.
X가 어허 맞다. 핑 Z였지. 기억이 나기 시작했어. 어 비지. 아!
어 예?
가자, 우린 여기를 뚫을 거야.
오케이, 들어가면 신호 줘.
오! 나한테 충격 수류탄을 깠어.
잘하는데 이 녀석들. 아 잠깐만, 유아이가 좀 개불편한데?
터져볼래?
어? 나이스.
아!
어 예?
오? 야, 이 새끼 연막 뚫고 썼어.
존나 잘하네.
아니 잠깐만, 애초에 연막이 진짜 다 보여. 뭐야?
누군가 지나갔는데?
뭐야, 씨발 누구세요?
왼쪽 소리 들리는데?
Rush rush rush. I'm coming for you.
뭐, 뭐 어딨어 이 새끼들. 올로밍은 아닐 거 아니야. 진짜 뭔 소리?
오. 오.
오씨. 어 제발 제발 제발. 오 나이스. 노예져야겠다. 어 눕는 키 뭐지?
C
아니 눕는 키 눕는 키.
X V.
어, 안 누워지는데? 이건 근접 공격.
뭐야 씨발.
뭐 눕는 키 뭐지? 아 컨트롤.
꼬아슈.
야호. 어 잠깐만, 이러면 수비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잖아.
어, 무뜨다 무뜨.
안돼 못돼. 아!
어, 레드론.
끊겼어. <laughs> Let's go let's go. 와 뭐야 방패.
야, 나, 나는 왜 저런 거 안 줘?
어이씨 미친 이 새끼 여기. 어? 어! 아니 <laughs> 아니 이게 헤드, 헤드가 내려가니까 헤드 쏘고 바로 죽네.
왜 야, 씨발 안 죽어.
<laughs> 그 방패 내리면 바로 헤드 따인다.
<laughs>
얘네들 개잘 쏴. 어?
오! 왜 못 달리니? 아! 아니 씨발 왜 못 달려? 뭐야?
<laughs> 걸어가. 소리 어디 들려?
총소리가 들려.
어? 내 덫 부시는 소린가? 그렇네. 아이구야. 어 밟았다. 어 밟았는데 안 죽네?
한 방이 아닐까.
<laughs> 아씨 뭐야 쟤네들. 아 그래서 덫을 두 개씩 까는구나.
어, 어, 어!
오!
아! 야! 씨발 죽인 줄 알고 에이 돌렸는데.
일단 발견. 어, 이 새끼 왜 다, 다 위에만 봐? 뭐야? <laughs>
에이아이 수준이 이게 남자야 여자야?
남자 같은데? 아 멀어지면은 통신을 못하네. 아 뭐 이런 캐가 다 있어. 이런 거지 같은. 변신!
변신 성공.
뭐야 이거 씨발.
안되겠다. 또 변신. 야, 아니 내 거 언제 썼어 누가. 오케이, 간다.
어! 뒤에 뭐가 더 있어요! 어, 노마드 기압탄.
그래도 난 나간다.
기압탄 있어.
그래도 난, 아, 뭐 어디다 써냐 기압탄을? 뭐 이런 게 다 있어.
뭐야 씨발, 사람은 어디 가고 씨발 로봇이 보여 이거. 뭔데? 도깨비다!
전화 끊어 임마. 이미 헤어졌잖아. 너가 포기해.
윽, 윽. 아 씨발!
Oh my god.
이거 거야.
Nice. 뭐야.
우리 팀이 죽은 거야? 나이스가 아니야. 좆됐어. 도깨비 아이고.
아이고.
와 진짜 존나 아줌마 같다. 뭐야 이거? 이 스킨 봐봐. 존나 아줌마 같아.
미시.
미친 같은데. 어 칼리 있어. 나이스. 왜 왼쪽에 도깨비?
어, 예?
아! 도깨비 한 반피 나갔을걸.
아니 이거 손으로 부수면 빨라 임마. 나가는지. 나이스.
나갔어. 음, 나가라!
어? 창 넘을 때 방패 들쩍들쩍 거리고. 아, 뭐야.
조페이 총 반동 존나 심해졌던데. 오이 봐, 반동 심하다니까.
어우, 시, 심하네. 어우, 심하네, 심하네.
저 알려줬어. 뭐야 씨발.
어, 도망쳐. 아, 뭐야.
아!
누가 내, 내 드론 보냐. 아니, 누가 내 드론. 내가 뚫을게.
이거 열어줘. 안 들어가줘.
못 들어가? <laughs>
이 바로 오른쪽에 딱 붙어있어. 샷건이네. 둘 있어, 둘. 이쪽에.
어, 아이, 아.
어! 레식은 <laughs> 못하겠다.